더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킹 럭셔리 세단 이즈 나처스트 에이카 e 디제 스테이트먼트 오브파워 프레젠스 앤드 럭셔리 투데이 온 오토 리뷰 위 다이브 딥 인투 디스 플래그십 모델드 레드파인스 와디 민즈 투 라이드 인스타일 블렌딩 이코닉 캐딜락 디자인 위드 넥스트 레벨 테크놀로지 앤드 퍼포먼스 웬뉴 퍼스트 레이 아이즈 온더 에스컬레이드 킹 이츠 슈어 사이즈 앤드 볼드 프레젠스 이미디엇리 어 스탠드아웃 케딜라 카스 스트레치드 더 프로포션스 기빙이단 엘롱게이티드 바디드 라디에이트 엘레강스 와일 스틸 키핑 더 코맨딩 프레젠스 더 에스컬레이드 네임 이즈 노운 포더 프론트 패시아 이즈 도미네이티드 바이 에이 메시얼인트리케이틀리 디테일드 그릴드 심즈 투글로우 땡스 투 케딜라 S 일루미네이티드 배치 앤드 주얼 라이크 라이팅 엘리먼츠 더 헤드라이츠 알 슬림 포트 리스틱 엔드 팩트 위드 레이저 파워드 테크놀로지 포이셉셔널 나이트 비전 와일더 버티컬 데이타임 러닝 라이츠 캐리 캐딜락 에스 어미스타 케이블 DNA, 더 스컬프티드 후드 스위핑 라인즈, 앤드 에어로 다이나믹 커브스 에드 에 서프라이징 어마운트 오브 소피스티케이션 4에 비이클 오브 디스 사이즈, 프로빙 데 캐딜락 하스 마스터드 더 밸런스 비트윈 머슬 앤드 리파인먼트, 프롬더 사이드 프로파일, 더 세단 룩스 임포징 예크레이스풀. 위드 매시브 LOE 휠즈 업투 24인치즈 인사이즈 앤드 크롬, 액선츠 데 니넨스 2츠 럭셔리 필, 더 리어 디자인 이즈 이퀄리 드라마틱 피처링 슬리크 테일라이츠 데런어 크로스도 위드스 오브 더 트렁크, 인티그레이티드 이그저스트 아울렛츠, 앤드 에이 서프스포일러데 컴플트 더 루, 디스 이즈 나저스트 에이 럭셔리 세단, 이디 d j 롤링피스 오브 아트 디자인드 투턴 헤즈 에브리웨어 이고즈 스텝 인사이드. 앤드 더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킹 럭셔리 세단 테이크스 럭셔리 투 언더 레벨 더 캐빈 필즈 라이크 에이 프라이빗 제트 라운지 온 휠즈 캐딜락 하스 유즈드 온리 더 파이니스트 메테리얼즈, 임클루딩 핸드 스티치드 레더 오픈 포어 우드 알루미늄 맥선츠, 앤드 이븐 크리스탈 인서츠 더 인테리어 레이아웃 이즈 스페셔스 위드 모어 레그룸 앤드 헤드룸 된 모스트 트레디셔널 럭셔리 세단스 Making every passenger feel like a VIP. The seats are designed with 30-way adjustability, message functions, heating, ventilation, and memory settings. Ambient lighting flows through o u t e cabin, customizable indulgence of colors to match your mood. At the center of the dashboard, a massive curved OLED display stretches across the front. 심레슬리 블렌딩 인투 더 디지털 인스트러먼트 클러스터. 디스 스크린 이즈 울트라 하이 레졸루션 앤드 레스폰즈 인스턴틀리 투 터치, 제스처즈, 앤드 이븐 보이스 커맨즈. 캐딜락 에스 레이티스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서포츠 와이어리스 애플카 플레이, 안드로이드 오토, 앤드 풀 인테그레이션 위드 아규먼티드 리얼리티 내비게이션. 포 오디오 필스. 더 에스컬레이드 킹컴즈 이큐브 2대 A 월드 클래스 AKG 40-1S PAKR 사운드 시스템 대 델리버스 콘서트 레벨 오디오 퀄리티 리어 패슨거스 알나 레프트 아우디더 데이 레브데오 5 엔터테인먼트 디스플레이즈 인디비주얼 클라이메트 컨트롤즈 레클리닝 시트 앤드 이븐 A 빌트인 리프리저 레이터 4 리프레시먼츠 프라이버시 시리즈 노이즈 캔슬링 글래스 And ultra soft c a p e t i n g create an environment so quiet and refined, you could almost forget you are traveling on the road. Safety and driver assistance features are also top tier, with Cadillac S Super Cruise Hens free driving system leading the way. It allows semi-autonomous driving on thousands of miles of mapped highways, making long distance travel easier than ever. Under the hood. 더 에스컬레이드 킹 럭셔리 세단 이즈 노 슬라우치. 캐딜라 카스 이킵티 리드 멀티플 파워트레인 옵션즈 투 케이터 투 디프런트 테이스트더 스탠다드 버전 피처스 A 4 2터 트윈 터보 V8 프로듀싱 오버 500 호스포어. 딜리버링 스무스 예코맨딩 엑셀레이션. 포 도즈 시킹 얼티메이트 퍼포먼스. 대어 이즈 A 하이 아웃풋 V12 엔진 옵션 데 퍼시즈 클로저 투700 호스포어. 메이킹 디스 럭셔리 세단 엑셀러 레이트 프롬 제로 투 식스티 인저스트, 언더 포세컨즈 디스파이트 이츠 사이즈, 캐딜락 하스 얼소 엠브레이스드 더 퓨처 위드 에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 데 컴바인스 일렉트릭 모터즈이드 에이 파워풀 개솔린 엔진, 오퍼링 인프레시브 퓨얼 이피션 시 위드 아웃, 세 크리피싱 퍼포먼스, 아놀 일렉트릭 베리언트 이즈 루머 워드 투 조인더 라인업 레이터 인더 프로덕션 사이클, 퍼더 프로빙 캐딜락 에스 커뮤티먼트 투 서스테이노빌리티. 더 에스컬레이드 킹라이즈온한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 대로 오토매티컬리에드저스트투로드 컨디션즈, 프로바이딩 에이 버터리 스무스 라이드 와일 스틸 메인테이닝 프리사이즈 핸들링. 드라이버즈 캔설렉트 디프런트 모델즈, 프롬 컴포트 포커스드 쿠루징 투다이나믹 스포츠 세팅즈 대 샤펀스로틀 리스판스 엔드 스티펜더 서스펜션. 디스파이트 이츠 메시브 사이즈. 더 세단 필즈 서프라이징 리 님블 땡스 투 리어 휠 스티어링 앤드 어드밴스드 샤시 컨트롤 시스템즈 브레이킹 이즈 핸들리드 바이 라지 퍼포먼스 브레이크스 대 닌슈어 컴피던스 앤드 세이프티 인 에브리 드라이빙 시츄에이션 웬이 컴즈 투 프라이싱 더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킹 럭셔리 세단 퍼밀리 플랜치 이 셀프 인더 울트라 럭셔리 카테고리 더 베이스 모델 이즈 익스펙티드 투 스타트 어라운드 12만 달러즈 와일 하이어 트림 스위드 에디셔널 피처스 앤드 더 V12 파워트레인 코드 이질리 푸시더 프라이스 어버브 18만 달러즈 플리 로디드 위드 베스포크 커스터마이제이션 옵션즈 더 프라이스 캔 크로스 20만 달러즈 코팅이 딘 다이렉트 컴페티션 위드럭셔리 타이탄즈 라이크 더메르세데스메이바츠 S클래스 BMW 7시리즈 앤드 이븐 썬벤틀리 앤드 롤즈 로이스 모델즈 하웨버 w a t sets the Escalade King apart is its unique combination of American boldness, cutting-edge technology, and lavish interior comfort. Cadillac has managed to create a sedan that not only competes with the world's best but also brings its own distinct personality to the table. In conclusion, the 2026 Cadillac Escalade King Luxury Sedan is a masterpiece of modern automotive engineering. 이 플랜즈 스터닝 익스테리어 디자인, A 라비쉬 앤드 포트리스틱 인테리어, 파워하우스 퍼포먼스, 앤드 어드밴스드 테크놀로지 인투원 엑스트라 오디너리 패키지, 디스 이즈 에이 카드 카터스 투 도즈 후원트 모덴 저스트 러셔리 데이 원투 프레젠스, 스테이터스, 앤드 더, 얼티메이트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, 웨더 유알 비하인드 더휠 오어 릴렉싱 인더 백시트, 더 에스컬레이드 킹 엔저스 유알 트래블링 인더 하이스트 폼 오브 컴포트 앤드 프레스티지 캐딜라 카스트롤리 레드파인드 와네이 플래그쉽 세단 캔비 앤드 더 에스컬레이드 킹 스탠즈 톨 ASA 뉴 벤치마크 인더 월드 오브 럭셔리 오토모빌스